신부들의 수다 대문 사진을 좀 만들어 달라 해서 좀 희신부님이 유료를 쓰고 있는 분한테 보냈는데 어, 안 보내는 게, 안 보여드리는 게 더 낫겠다 이렇게 계속 후덕하게 나와요.
무료하잖아. 네.
이게 신부님이 사진상으로 보이는 그 면적이 좀 있거든요.
왜 그렇지?
아, 수다 식구분들이 판단할 수 있도록
네,
우리 신부님이 제일 마음에 드는 걸로.
그래.
아니 마음에 다 안 들어요. 그래서
네.
<laughs>
<laughs> 그럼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걸로 보냅시다.
제일 마음에 안 드는 걸로. 네.
전 진짜 그 옛날 그 만화에 옛날 그 만화에
<laughs> 아니, <laughs> 그 희신부님이 계속 후덕하게 나와가지고. 음. 자,
심지어 심지어 신부님은 카라도 없어요.
아, 그렇네요. 네. 저는 신학생 같아요. 카라가 없어요. 네.
네. 그 자다가 일어나서 아침 새벽에 그 성당 갈 때 한 번씩 저러거든요.
네네.
저런 <laughs> 맞아.
음.
<laughs> 칼 어디 갔노 이러면.
학씨, 이렇게. 카라 빼고 학씨.
학씨.
카라.